그 소중한 그 많은 것들 중에 가장 소중한 것이 뭘까라고 생각해 보면 아마 예수님을 발견하는 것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성도란 뭘까? 성도는 어떤 사람일까라고 말한다면 내 인생 최대의 행운이고 내 인생 최대의 행복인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성도라고 말할 수 있다고 봅니다. 만일 예수님보다 더 내 인생에 행운이 있고 더 행복이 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아직도 좀 믿음이 부족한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러신 분입니다 라고 설명하는 내용이 결코 간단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 많은 내용들 가운데 특별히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아닐까 싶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내가 만난 최고의 행운의 인물, 최고의 행복의 인물이 예수님이신데 내가 만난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지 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깨닫고 감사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세례 요한의 얘기가 나오는데요. 29절을 한번 보시죠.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시작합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좀 보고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려고 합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말했냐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 이렇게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세상 죄라고 하는 말은 좀 풀어 말하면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죄를 책임지신 분이시다. 그렇게 말합니다. 좀 더 확대하면 과거에 살았던, 현재에 살았던, 미래에 살았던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만 한다면, 또 했다면, 할 것이라면 그 사람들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해 주시는 분이시다 라고 하는 맥락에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그 많은 것들 중에 또 표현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양, 어린 양, 뭘 의미해요? 희생 제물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희생 제물이 되셔서 희생 제물이 된다는 것은 문자 그대로 죽는다는 거죠. 모든 인류를 위해서 죽으셨다고 말했죠. 그래서 그 죽음이, 죽임 당하심이 정확히 말하면 나를 위한 죽임 당하심이다 라고 고백해서, 아, 저 죽임 당하심은 곧 내가 죽은 것과 동일한 거구나. 이것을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뭐가 된다? 세상에서 가장 큰 행복한 만남이 되는 예수님과의 만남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에 대한 얘기는 여러분 많이 들으셔서 잘 아시겠지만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나셔서 예수님의 길잡이가 되신 분이셨죠. 예수님을 나중에는 물론 조금 의심도 옥에 갇혔을 때 안 오시니까 좀 의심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알아보고 오늘 이제 그 어떻게 알아봤는가에 대한 얘기가 소개가 되는데, 예수님을 증거했던, 기꺼이 또 예수님을 위해서 순교까지 당하셨던 그런 위대한 하나님을 소개한 길잡이였죠.
우리가 이런 얘기를 듣고 있는데요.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의 이렇게 구세주가 되신다고 하는 사실을 많은 전도자들이 가서 전도합니다. 19세기의 유명한 전도자, 여러분이 잘 아시는 D.L. 무디가 한 번은 탄광촌을 찾아가서 책임자에게 구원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그랬더니 책임자가 아무리 그 얘기를 들어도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해요. 그거 참 구원이 너무 싸군요. 그런 거로 사실이라고 믿겨지지 않습니다. 그저 믿기만 하면 된다니 값이 너무 싼 거 아닙니까? 뭔가 좀 값이 들어가야 좀 될 것 같은데 잘 안 믿어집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무디의 전도를 배척합니다. 무디가 이렇게 물었어요. 당신 책임자로서 오늘 갱에 들어갔습니까? 아, 그럼 들어갔지요. 얼마나 깊이 내려갔습니까? 뭐 수백 피트는 좋게 되죠. 깊은 데 가야 탄광이 있으니까. 어떻게 내려갔습니까? 아, 간단하지요. 버튼만 누르면 승강기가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해서 그냥 버튼만 내려가면 내려갈 수 있습니다. 누르면. 그것밖에 하신 일이 없습니까? 아, 그럼요. 석탄회사가 이미 많은 돈을 들여서 승강기를 설치해 놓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승강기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바로 그겁니다. 선생님이 승강기를 타고 버튼만 누르면 내려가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의 상에서 대신 죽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그 공로를 믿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기가 막힌 설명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가 볼 때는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주님께서 이미 다 하셨다. 그걸 다 하셨다는 것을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 이렇게 말해요. 세례요한이 내가 전에 말했잖아. 내 뒤에 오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은 사실은 내 뒤에 오시지만 나보다 앞서 계시단다. 왜냐하면 그분은 나보다 먼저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출생으로 보면 사실은 세례요한이 먼저 태어난 게 맞습니다. 그런데 세례요한은 예수님을 뭘로 봤어요? 하나님으로 본 겁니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앞에 계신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면 솔직히 나는 그분이 그분인지 잘 몰랐다. 그런데 내가 세례를 베풀면서 아, 이분이 그분이라는 걸 내가 알게 됐다라고 얘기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세례를 베풀었는데 성령이 비둘기처럼 그분 위에 하늘로부터 내려오더라. 그리고 그분 위에 머물러 있더라. 그걸 내가 봤다. 그래서 또 말해요. 33절에. 그래서 나도 그를 사실은 알지 못했었지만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누가요? 하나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뭘로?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 인줄을 알라라고 하나님이 나한테 가르쳐주셔서 내가 세례를 주면서 그 현상이 누구 앞에? 예수님 앞에 나타나서 아, 이분이 그분이시구나 라고 하는 걸 내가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그걸 보고 뭐라고 증언했다? 이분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라고 하는 걸 내가 지금까지 증언하고 있다. 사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세례 요한은 엄마 아빠가 모두 다 제사장 가문의 사람들입니다. 한 분만 제사장 가문이어도 굉장한 어떤 영예인데 부부가 다, 엄마 아빠가 다 그런 가문이라고 하는 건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특별한 혜택을 받고 태어난 사람인데, 그렇다고 한다면 이 당시에 기득권 중에 기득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발견하고 자기 모든 걸 버리고 정말 가서 청빈한 삶을 살았던 사람의 대명사로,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막 그의 얘기를 듣고 싶어서 광야로 나왔고, 나아가 수많은 사람들의 세례를 받았고, 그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누구도 예수님마저도 세례를 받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한 시대를 크게 풍미했던 대단한 하나님의 사람 중에 하나님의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거든요. 그가 이분이 바로 내가 세례를 줄 때 보니까 진짜로 누구시더라? 하나님의 아들이시더라. 우리가 세상 살면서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깨달아야 될 것은, 이분이 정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네 라고 하는 걸 발견하게 되는. 그래서 아까 승강기 얘기를 했던 것처럼 이분만 믿으면 나는 구원받네 라고 하는 걸 깨닫고 사는 사람, 그렇게 예수님이 믿어지는 사람, 이 사람이 성도고 이 사람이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계속 반복해서 말합니다. 그렇게 해서 하루가 지나고 그 다음 날이 됐어요. 그 다음 날 뭐라고 말해요? 세례 요한이 이제 자기 제자들이랑 함께 있습니다. 조금 어떻게 보면 기분 나쁜 일이 생기는데요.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자기 제자들에게 이번에 말합니다. 야, 봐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어제 했던 얘기를, 사람들에게 했던 얘기를 또 누구에게 이번에는 해요? 자기 제자들에게 합니다. 두 제자가 세례 요한이 그 말만 했겠어요. 여러 가지 설명을 했겠죠. 설명을 하는 걸 보고 어떻게 돼요? 지금까지 누구 제자였어요? 내 제자였던 말. 세례 요한의 제자였는데 누구한테 가요? 예수님한테 가는 거예요. 어찌 보면 좀 배신감도 느낄 만한데 따라가 갑니다. 그때 사람들이 여러 가지 말을 하죠. 뭐 좀 언짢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을 사람들이 굉장히 막 높은 사람으로 얘기하고 구약에 누굴까 막 비기도 하고 대단한 사람으로 얘기했는데 제자들이 떠나는 걸 보면 좀 야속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때 유명한 말을 세례 요한이 하죠. 뭐라고 합니까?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여러분, 내가 갖고 있는 인기가 막 올라가다가 갑자기 내 후배가 인기가 막 올라가면 어떻겠어요? 그런 가수들 있고 그런 연예인들 많잖아요. 한때는 그 사람이 훨씬 유명했는데 어느 순간에 막 역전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는 것처럼 그때 사람들의 마음이 굉장히 막 우울해지고 그럴 거라. 세례 요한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기꺼이 가는 것도 용인하고 나보다 더 예수님이 이렇게 인정받으신 것에 대해서 전혀 그것 때문에 시샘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갑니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릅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을 따르다가 나를 따라오는 사람들을 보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 무엇을 구하느냐? 무엇 때문에 구하느냐? 왜 세례 요한 잘 따라다니다가 왜 나를 따라와? 나한테 뭐 특별히, 나한테 뭐 특별히 뭐 있는 것 같아? 하고 이제 쉽게 말하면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랍비요. 랍비란 말은 우리말로 선생님이란 뜻이에요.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선생님 계신 곳에 우리도 좀 가서 같이 머물면서 같이 좀 배우고 싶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궁금하냐? 와서 직접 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했더니 몇 시였어요? 10시쯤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어떻게 했어요? 세례 요한을 떠나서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되었다. 그 둘 중에 한 사람이 누구였다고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였어요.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수제자는 누구예요? 베드로지만 사실은 먼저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누구예요? 동생인 형제인 그 여러분이 아시는 안드레입니다. 그래서 안드레가 쭉 자기 선생님 얘기를 듣고 처음에는 그러니까 안드레가 누구였어요? 세례 요한의 제자였죠. 그러다가 다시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께 옮겨갔는데 예수님을 만나서 얼마나 긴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쭉 얘기를 하다가 이 안드레가 뭘 발견해요? 오, 이분이 진짜 메시아네. 41절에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먼저 내가 예수님을 세례 요한의 제자였다가 예수님의 제자가 돼서 예수님과 함께 대화를 나눠본 다음에 아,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시네. 메시아는 구약의 히브리어고 신약으로 와서는 헬라어로는 크리스토스고 영어로는 크라이스트고 우리말로는 그리스도란 뜻이에요. 메시아란 말이 그리스도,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인데 내가 누굴 만났다? 메시아를 만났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은 이렇게 고백해야 됩니다. 나는 교회를 통해서 메시아를 만났어. 신약으로 말하면 그리스도를 만났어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만났어. 첫 번째 전달한 사람이 누구였어요? 자기 형제였어요. 자기 형이었습니다. 안드레는 자기 형 베드로를 찾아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어 라고 말을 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메시아는 번역하면 뭐라고 되어 있다고요? 그리스도라. 구약의 히브리어가 메시아고 신약의 헬라어가 그리스도니까 크리스토스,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고 영어로는 크라이스트인데 크라이스트하고 그리스도하고 크리스토스하고 뭐가 더 비슷해요? 크리스토스하고 그리스도가 더 비슷하죠. 우리말이 더 원어에 가깝습니다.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그리스도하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꼭 메시아를 만났어, 난 그리스도를 만났어 라고 고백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유명한 3대 대학 중인 하나인 대학이 그 예일 대학의 한 단 바틀렉이라고 하는 유명한 교육학 박사가 있어요. 예일 대학 정말 우리나라 유명한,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알려진 대학인데요. 이 양반을 보는 사람들마다 사람들이 많이 놀랍니다. 왜냐하면 첫째는 이 양반은 흑인이고요. 두 번째는 언청이입니다. 지금 언청이 수술 많이 해서 좋아졌는데 옛날에는 그렇지 못할 때가 많았죠. 세 번째는 귀 밑에 혹까지 달려있어서 이렇게 보면 참 흉측한 모습이 함께 이렇게 대화하기도 식사하기도 같이 뭐 이렇게 있기가 불편한 그런 외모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부모에게도 외면당하고 친구들에게도 놀림을 받고 사람들에게도 멸시와 천대를 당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뭐 고등학교까지는 의무교육이니까 열심히 공부를 해서 취직을 하게 됐어요. 근데 뭐 고등학교 졸업 후 흑인이기 때문에 좋은 데를 못 가고 백인 가정에서 그냥 막노동을 하면서 지내게 됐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성실한지 한밤중에도 남이 안 볼 때도 나와서 열심히 닦고 쓸고 뭐 청소를 하는 모습을 보고 이 주인이, 백인 주인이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야, 나랑 같이 교회 가자. 그래가지고 전도를 했어요. 평생 동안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인정받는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러다 교회를 다니면서 이 사람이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이 마음에 딱 왔어요. 무슨 말씀이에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다른 사람들은 심지어 부모까지도 나와 함께 있는 걸 꺼려했어요. 친구들도 나와 함께 있는 걸 꺼려했습니다. 모두가 다 나를 무시했습니다. 그런데 누가? 예수님이 항상 언제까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이 너무 마음에 와닿았어요. 정말로 감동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해서 열심히 공부를 해서 박사학위까지 받았어요. 그래서 흑인이고 뭐 언청이고 또 뭐 멸시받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박사학위를 받으니까 사람들이 막 축하를 했어요. 아, 축하한다고. 뭐가 제일 자랑스럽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나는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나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신다는 말씀, 그 예수님이 가장 자랑스럽습니다. 나는 그 말씀이 제일 좋아요. 모두가 나를 버렸고 무시했지만 나는 이 사실이 제일 감격스럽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이 구원만 시켜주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항상, 그것도 가끔씩이 아니라 항상 함께 계신다는 이 사실 때문에 감사하다. 하는 게 기쁘다, 행복하다, 행운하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런 분들이 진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강력하게 이 안드레가 말을 하니까 형 시몬이 또 쫄래쫄래 따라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오니까 예수님께서 보시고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아, 안드레 형이구나. 그런데 지금부터는 네 이름을 게바라고 할게. 게밥 아니고요, 게바. 이걸 번역하면 뭐라고요? 베드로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시몬이라는 뜻은 우리말로 갈대라는 뜻이에요. 갈대. 우리 흔들림의 상징은 뭘로 봐요? 갈대. 갈대의 순정이라는 노래 듣는 것처럼 흔들리는 것의 상징은 갈대인데 네가 지금까지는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이걸 믿을까 저걸 믿을까 하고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는 인생인데 베드로는 뭐예요? 베드로라는 말은 반석이라는 뜻이에요. 반석은 왔다 갔다 해요? 한 자리에 계속 있어요? 한 자리에 계속 있지요. 지금은 네가 바위, 락이야. 너는 큰 바위야. 너는 지금부터는 반석이야. 가장 흔들리지 않는 돌이 반석이지 않습니까? 반석. 너는 지금부터는 흔들리지 않는 이런 사람이 되는 거야 라고 해서 이름을 예수님께서 만나자마자 시몬이야? 네 이름은 시몬이 아니야. 이제부터는 베드로야, 게바야 라고 바꿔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안드레도 만나시고 또 베드로도 만나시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하루가 지났어요. 그 다음 날 갈릴리로 이렇게 나가시는데 누구를 또 만나게 되세요? 여러분 잘 아시는 빌립을 만나게 되십니다. 그러더니 다짜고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은 빌립은 어때요? 안드레와 또 베드로와 다 모두 같은 한 동네 사람들이에요. 이 양반들 동네가 어디예요? 벳새다입니다. 벳새다의 <laughs> 같은 동네 사람들이에요. 빌립도 안드레도 그리고 베드로도. 먼저 부름받은 사람이 안드레, 그 다음 부름받은 사람이 베드로, 그 다음 부름받은 사람이 빌립, 그 다음 또 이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순서를 좀 아시면 좋겠어요. 그래가지고 역시 마찬가지로 빌립도 잠깐 얘기해 본 다음에 이분이 누구라고요? 오! 메시아네 하고 메시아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45절 증거가 돼요. 그러고 나서 빌립은 어디로 갑니까? 자기 친한 친구 또 나다나엘을 찾아갑니다. 나다나엘 찾아가서 야, 내가 말이야, 우리 모세가 율법에 기록한 거 있잖아. 여러분 기억하세요. 성경 66권은 다 누구에 대한 얘기예요? 예수님에 대한 얘기야. 모세가 율법에 기록한 얘기 있잖아. 그리고 선지자들이 얘기한, 우리 선지자도 다 예수님을 예언한 책이잖아요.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어. 그 이가 누구예요? 메시아지. 메시아. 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그 이를 내가 만났다니까. 만나고 보니까 누구였더라고요? 아, 저쪽에 갈릴리에 저기 요셉의 목수 있잖아. 그 요셉의 그 목수의 아들, 아, 예수님, 나사렛 예수 그 양반이 그 양반이더라니까. 라고 설명을 쭉 했어요. 막 신나게 막, 아, 메시아를 만났다고 막 빌립이 막 흥분돼가지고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가지고 막 설명을 했어요. 나다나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디 출신이라고? 아, 저쪽 갈릴리 저 밑에 그 위쪽에 나사렛 있잖아. 나사렛. 거기 목수 그 요셉이 아저씨 있잖아. 그 아저씨 아들이라니까 하고 설명했어요. 그랬더니 좀 무시합니다. 야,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냐? 야, 나사렛에서 무슨 인물이 날 수 있냐? 야, 개천에서 무슨 용이 날 수 있냐? 이 말이야. 지금도 여러분 가서 보세요. 갈릴리 이스라엘 북쪽 갈릴리에 한 동네에 그 나사렛이라는 동네가 있는데 가서 보면 지금도 별로 좀 그냥 시골이에요. 우리가 똑같은 시골 마을입니다. 지금도 똑같아요. 가서 보시면 알아요. 그래서 누가 봐도 야, 이런 동네에서는 뭐 인물이 날 것 같지 않아. 이렇게 하는 말에 동의할 수밖에 없는, 뭐 그 동네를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촌동네입니다. 나다나엘 말했어요. 나사렛에서 무슨 그런 사람이 나올 수 있니? 그 말이 안 된다. 하도 막 주장하니까 빌립이 뭐라고 말해요? 아까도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어디 계세요? 그랬더니 와서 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빌립도 똑같은 말을 합니다. Come and see. 와서 봐. 또 내가 아무리 설명해도 못 알아들어. 직접 와서 한번 진짜 메시아인지 아닌지 한번 네가 한번 확인해봐라 하고 딱 얘기합니다. 우리 먼저 얘기하면 전도하다가 막히면 늘 뭐래요? 와 봐 하는 것처럼 이 말을 예수님도 하셨고 여기 빌립도 한 거예요. 알겠어요? 그 친구가 얘기하니까 따라왔어. 쫄래쫄래서 따라왔습니다. 나다나엘이 딱 오는 걸 보시더니 예수님께서 한 말씀하십니다. 같은 사람들이 같이 봤을 거 아니에요. 같이 있는 일행한테 말씀하십니다. 보라, 진짜 이스라엘 사람이 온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그쪽에 뭐가 없다고요? 간사한 것이 없는 진짜 깨끗한 사람, 맑은 영혼이 오네. 우리 맑은 영혼 얘기하는데, 이야, 진짜 멋쟁이가 온다. 예수님이 막 극찬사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 나다나엘하고 예수님 만났어요? 안 만났어요? 만난 적이 없어요. 처음 지금 보는 거예요. 처음 보는데 딱 오는 모습을 보고, 이야, 진짜 멋쟁이가 오네. 참 이스라엘 사람이 오네. 여러분 이런 얘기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딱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나다나엘이 그걸 들었어요. 들으면서 뭔 소리야? 나 처음 보는데. 예수님, 저 아세요? 나 지금 처음 보는데요? 어떻게 저를 처음 보는데 제가 뭐 참 이스라엘 사람이니 뭐 어쩌니 뭐 한 사람 있니 없니 뭐 저를 어떻게 언제 보셨다고 저한테 그렇게 칭찬했는데도 <laughs> 나다나엘이 좀 따집니다. 아, 언제 보셨다고 그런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 넌 나 처음 보지? 그래, 난 널 봤어. 언제 보셨는데요? 네가 아까 말이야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봤어. 근데 그건 누구만 알아요? 무화과 나무에 있었을 때 했던 자기만 알아. 뭘 했는지 몰라. 그리고 자기만 아는 그 비밀을 누가 아신 거예요? 예수님이 아신 거예요. 근데 그때 이 사람이 있었던 때 정말 누가 봐도 좋은 일 했어요? 나쁜 일 했어요? 뭔 일인지는 몰라. 누가 봐도 그런데 안 보이는 자기 혼자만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예수님 보시기에 정말 어떤 정직한 일을 했다. 네가 보이는 곳이든 보이지 않는 곳이든 정말 참 이스라엘 사람다운 그런 행동을 했다. 뭔지 몰라. 근데 그 설명을 다 하셨어요. 설명을 하시고 그걸 보셨어요. 그러면서 그 얘기를 다 듣고 난 다음에 나다나엘이 뭐라고 그래요? 같이 보실까요? 랍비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 분명하십니다. 진짜 당신은 우리가 기대하는 이스라엘의 임금이 분명하십니다. 뭔 얘기를 했는지 몰라. 근데 얘기 끝에 나다나엘이 고백한 내용이 그 말이야. 여기다가 뭔 얘기를 했다고 갖다 붙이면 이단이 되는 거예요. 안 나와 있으니까. <laughs> 안 나오는데 자주간 뭔지 모르겠지만 그걸 보신 예수님께서 자, 간사함이 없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 얘기를 듣고 이 사람은 아, 진짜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진짜 우리가 기대하는 이스라엘의 임금님이 맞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야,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에서 보았다는 그 얘기 때문에 날 믿니? 아니야. 이보다 더 큰 일을 너는 보게 될 거야. 단순히 뭐 너를 아는 것 정도가 아니라 굉장한 일을 네가 보게 될 거야. 예를 든다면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뭘 봐요? 하늘이 열리는 걸 볼 거야. 그리고 하늘의 사자들이, 하나님의 사자들이 누가요? 천사들이 인자 위에, 인자 누구요? 예수님이야. 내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네가 볼 거야. 오르락 내리락 누구 생각이 나요? 야곱의 생각이 나죠. 그것처럼 하나님의 하늘의 역사를 네가 보게 될 거야. 지금 그 너를 내가 좀 알았다고 그것 때문에 놀래? 아니야. 이건 뭐 정말 작은 일이야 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에 봤던 세례 요한의 제자들 그 두 명, 그 가운데 한 명 안드레도, 안드레가 소개한 베드로도, 그리고 그 다음날 만났던 빌립도, 그 다음날 그것도 빌립의 소개로도 만났던 나다나엘도, 모두가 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는 메시아를 만났어 라고 그래요. 할렐루야. 나는 메시아를 만났어. 그 고백이 오늘 누구에게? 오늘 나에게. 그리고 내가 또 소개하는 또 다른 사람이 나는 누굴 만났어? 메시아를 만났어 라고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평택에 가면 유명한 대학교가 하나 있습니다. 평택대학교가 있어요. 평택대학교 얘기를 제가 잠깐 하고 설교를 마치고자 합니다. 평택대학교는 아더 피어슨이라고 하는 피어선 선교사님이 세운 학교예요. 이분이 작고한 후에 그의 유지를 따라서 친구들과 후원자들이 1912년에 서울에 피어선 기념 성경학원을 만듭니다. 이게 옛날에는 종로 1가 광화문에서 조금 더 서쪽으로 가면 그 옛날 문화방송이 거기 있었어요. 그 아래 옆에 좀 내려오면 덕수궁이 있고 시청이 있고 한데 그 아래에 있었어요. 그것이 오늘날 이제 발전이 돼서 평택으로 내려와서 평택대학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피어선 신학교라고 그랬어요. 선교사 이름을 따서. 그러다가 평택으로 오면서 평택시의 이름을 딴 겁니다. 그 피어선 선교사님은 50년 동안에 13,000번 이상의 설교와 강연을 했고 50권 이상의 책을 썼습니다. 무수히 많은 소책자와 시, 노래, 종교적인 간행물, 기사들을 썼습니다. 그는 세계선교 논평이라고 하는 월간지의 편집인으로 성경교사로 세계적인 평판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그는 결혼 50주년과 목회사역 50주년을 기념하면서 1910년 일본과 한국을 방문한 선교여행 중에 일본에서 병을 얻었으나 12월에 한국에 방문해서 6주간을 머물며 성경 강해를 펼쳤습니다. 그분이 평상시에 이런 큰 일을 많이 했는데 가장 이분이 헌신한 것 중에 자랑스러운 것 하나가 뭐였냐면 그는 7명의 자녀를 두었는데 7명 모두가 선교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장녀 헬렌은 프레드릭 커티스와 결혼해서 일생토록 일본에서 선교했고요. 차녀 로라는 아메리칸 인디언들과 함께 일했고 안나와 에디스는 뉴욕시와 필라델피아에서 여성 정착 사업에 종사했고요. 훗날 안나는 파푸아 뉴기니아에서 1년간 일했습니다. 여러분, 파푸아 뉴기니아는 식인종들이 있다는 거 유명한 것입니다. 장남 델러바는 부친과 함께 세계 선교 논평지를 위해 일했고 차남 페런드는 의사로서 건강의 손상으로 일을 그만둘 때까지 중남미에서 선교사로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딸인 루이스는 인도에서 선교하다가 1903년에 하나님의 품으로 안겼습니다. 또 루이스는 뉴욕주 보호시에 소재한 YMCA와 매사추세츠의 로열 YMCA에서 비서 일을 하다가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여성 선교회인 여성연합 선교회 산하에서 자원봉사를 했고 인도에서 빈민층 여성들과 소녀들을 위해 일하다가 장티푸스로 하나님의 품에 안겼습니다. 피어슨 가족들은 그녀를 기념해서 중부 인도 누공의 기념예배당을 설립하기도 했어요.
이처럼 본인과 온 가족들이 다 선교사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크게 헌신한 대단한 가문의 사람, 그 양반이 세운 학교가 평택대학교입니다. 이처럼 왜 이런 일을 했을까요? 누구를 만났길래? 나는 우리 엄마 아빠가 만난 메시아를 만났어. 그리고 일곱 모든 자매도 나도 우리들도 메시아를 만났어. 그래서 모두가 다 선교에 기꺼이 목숨을 내 던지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우리도 오늘 누구를 만났다? 메시아를 만났다 라고 고백하고 우리부터 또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피어선 가족처럼 예수님을 위해서 충성하는 사람들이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